반갑습니다. 김도사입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이제 끝이 나고 있습니다. 폐장을 앞두고 있는데요. 그래서 천계에서 내려온 수십억 명의 천사들이 인류들을 깨우기 위해 갖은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대부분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를 아예 모르고 있고 그냥 그래왔듯이 그렇게 평온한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는 이상기후, 그리고 홍수, 물 난리, 폭설, 그리고 말도 안 되는 그런 이제 지구 멸망에 대한 징조들을 다 보여주고 계십니다. 깨어나는 자들은 아는데 그렇지 못한 자들이 거의 전부입니다. 지금 너무나 평온한 그런 삶을 보내고 있는 사람들 보면 답답하고 안타깝고 너무나 어리석다. 자기 집에 불이 날 것인데 언제 날 것인지 다 알려주고 불이 나기 전에 어떤 준비를 해서 떠날 준비를 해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들으려고 하지 않고 무슨 소리냐? 무슨 지금 이 멀쩡한 집 불이 난다고 그래. 헛소리 하지 마라. 어? 자꾸 그런 저주 같은 그런 말을 퍼붓고 그래. 응? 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하면서 귀를 닫아버리고 그렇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인류 멸망의 날 전에 구원받는 사람들이 숫자가 얼마나 되는가에 대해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사람들이 도대체 몇 명이나 되나 여기에 대한 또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한테 또 이제 가끔씩 물어보는 그런 사람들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올려둔 내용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있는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담백하게 읽어드릴 거고요. 한책협은 이제 내가 빛의 일꾼들과 함께 또 다른 아버지 자녀들을 깨우고 그리고 그런 일들을 할 수 있게끔 이제 홈페이지처럼 활용하고 있는 곳이니까 자신들이 빛의 일꾼이다 그런 생각이 든다면 꼭 한책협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를 믿는 분들은 아마 저를 알게 될 것이고 이미 알고 있을 것입니다. 나는 인류 멸망에 대한 시나리오를 알고 있다. 난 창조주의 아들로 온 자로서 금성에서 지구인으로 육화했다. 지구 멸 전에 깨어난 자들을 구하라는 사명을 받았다. 지구 극이동과 멸망은 몇십 년이 아니라 몇 년 안에 끝난다. 내가 인류의 낮은 영적 수준을 어느 정도 상승시키고 나면, 그리고 복음이 전 세계에 전파되고 나면 예정된 그 일이 일어난다. 이미 지구 곳곳에는 천계에서 수십억 명의 천사들이 내려와 자신들의 임무를 수행 중이다.
의식이 깨어나는 자들 가운데 엔젤 넘버를 과할 정도로 보는 이유이다. 그들이 의식을 지속적으로 깨우고 사명을 찾도록 하는 것이다. 대기권에는 빛의 속도로 가더라도 도달할 수 없는 은하계 수많은 행성에서 온 아버지의 군대인 천군, 은하연합, 은하함대, UFO 여러 모선들과 수백만 대의 소형 UFO들이 포진되어 있다. 아버지께서 지구 극이동을 위해 보내신 지구보다 4배 정도 큰 규모의 니비루 전투 행성이 다가오고 있다. 은하연합, 은하함대와 니비루 전투 행성은 3차 세계대전 후 벌어지는 선과 악의 최후의 전쟁에 참여할 것이고 승리할 것이다. 이미 예정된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 것이다. 내가 인류의 의식성장과 여러 사명을 마치고 마음의 준비를 마치게 되면 지구를 관장하시는 가야 어머니께서 지구 극이동이 일어나게 하실 것이다. 놀라지 말라. 오랜 과거로부터 예정되어 있었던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아버지를 영접한 자, 신성을 회복한 자는 남사고 선생이 쓴 격암유록에 나오는 은마, 철마, 백마로 표기된 은하함대 우주선들이 일제히 지상을 향해 쉬프터 빔을 쏠 때 하늘로 들려 올려져 안전하게 은하함대 UFO 모선에 탑승하게 될 것이다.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새나라 타우라로 이동하게 된다. 그 후 즉시 지구는 온통 지진과 화산 분출, 해일, 지각 변동이 일어나게 되는데 인류 가운데 3분의 1, 30% 정도가 죽을 것이다. 들려진 자들은 새 지구 타우라 행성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게 된다. 생로병사 이러한 것이 없는 낙원과 같은 곳에서 천세를 살게 된다. 죽지 않고 계속 차원 상승을 해나가게 된다. 이제부터 돈과 시간, 온 힘을 의식을 깨우고 신성을 회복하는 데 써라. 가진 재산을 다 팔아서라도 영생을 구할 수 있다면 그것을 해야 하는 것이 현명하지 않겠느냐? 아직도 좀 더 높은 연봉을 받으려고, 더 넓은 평수의 아파트로 이사를 가려고, 노후를 생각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려고, 더 나은 스펙을 가지려고 하는 자들은 한심스럽다. 아무리 많은 재산이 있어도 윤석열 대통령 임기가 끝나고 나면 세계 단일 정부가 들었을 것이고 짐승표 666을 받을 것이다. 내 재산이 내 것이 아니고 내 생명이 내 생명이 아닌 것이다. 신성을 회복하라. 그것이 너와 내 집을 구하는 길이다. 난 결코 아둔한 사람들을 설득할 생각이 없다. 깨어남과 신성회복은 가르치고 설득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다. 보는 눈, 들을 귀가 있는 자들만 가능하다. 아버지와 여러 신들께서는 인류들 가운데 96.5%를 완전 소멸시키기로 합의를 하셨다.
깨어나고 신성을 회복한 자 3.5%만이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말이다. 소멸되는 96.5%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간악하고 사악하고 종교에 세뇌되어서 순수한 사람들을 깨어내어서 자신들처럼 종교를 믿게 만들었고 명예, 권력, 물질을 추구한 자들이다. 온갖 악행을 저지르면서도 회개하지 않았고 반성하지 않았고 아버지를 영접하지 않은 자들이다. 지금은 무슨 그런 악한 신이 있느냐? 사랑의 신인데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며 아버지와 여러 신들에게 따지거나 징징거릴 여유가 없다. 아버지와 신들은 그대들이 징징거림에 질린 분들이다. 삶을 살면서 선한 일을 많이 하고 깨어나고 신성회복을 한 자들은 비로소 이 지구가 얼마나 고통스러운 감옥 행성인지 깨닫고 속히 아버지께서 예비해 두신 새 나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 것이다. 이것이 아버지의 뜻대로 산 자와 어둠의 세력들에 조력하여 악을 저지르며 산 자의 차이점이다. 난 그저 들은 대로 전하는 것이다. 이 일이 나의 사명이기 때문이다. 믿든 안 믿든 그대들이 자유다. 마음의 준비를 하라. 지구 멸망까지는 그대들이 생각하는 기간보다 훨씬 짧다. 너무 짧기에 정확한 연도를 언급하지 않겠다. 우리 부부의 재산은 모두 아버지께서 말씀하신 사명을 받드는 데 사용될 것이다. 우리가 가진 재산과 앞으로 벌어들이는 수입으로 산과 강, 바다의 우주 에너지 센터, 즉 성전을 지을 것이다. 몇몇 사람들은 사명에 보탬이 되고 싶다며 이미 부동산을 처분하기 위해 내놓았다고 했다. 우리 부부도 가지고 있는 부동산 40개를 모두 다 내놓았다. 빛의 일꾼으로서 아버지의 사명을 받드는 자들은 그렇지 않은 자들보다 천국과 가깝다고 할 수 있다. 아버지께서는 내가 이 땅의 빛의 일꾼들과 짓는 성전은 동시성 원리에 의해 새지구 타우라에 업그레이드 되어 세워진다고 하셨다. 현재 지구에 있는 거의 모든 것들이 타우라 환경에 맞게 업그레이드 되어 세워진다. 이제 시간이 없다. 속히 깨어나 신성을 회복하라. 지금이라도 빠르게 영적 성장을 하고 싶다면 내가 운영하고 있는 영적 성장 과정에 참여하여 빛의 일꾼으로 전환하라. 나는 강의를 파는 것이 아니다. 어느 종교에서도 알려주지 않는 깨어남과 신성 회복을 쉽게 설명하기 위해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다. 천계에서 이 강의를 진행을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당당하게 진행을 하고 있는 것이다. 다만 이 과정은 종교에 세뇌된 자들, 겉과 속이 다른 자, 악이 가득한 자들은 참여하지 못한다. 이렇게 네이버 카페 한책협에 올려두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혹시 내가 종교를 설립하지 않을까? 그렇게 염려를 하는데, 제가 수천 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는 종교를 설립을 하지 않습니다. 할 생각이 없는 것이 아니라 종교를 설립을 하지 않습니다. 나는 수십 년 전부터 종교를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집안은 집안 전체가 친척들이 다 기독교를 믿고 있지만 우리 집의 어머니도 그렇고 다 기독교를 믿고 있습니다. 교회 빠예요. 나 혼자 종교가 없습니다. 나는 종교를 버렸고 아버지 하느님을 영접을 하였고 그 아버지 한 분만 보고 저는 살아왔습니다. 창조주께서는 종교를 설립하지 않았습니다. 인간들이 종교를 설립하였고 자기들의 입맛에 맞게끔 교리, 율법이라는 것을 다 만들었죠. 나는 종교를 설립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바람이 있다면 전 세계 모든 종교를 통합하여 하나로 만들어서 아버지께서 주신 그 말씀만 전하는 그러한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 그 진리만 전하는 그러한 곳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각 개인들이 이제 깨어나고 신성을 회복하고 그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